안녕하세요. 스크래치 마법 레시피 20 15단원 방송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방송하기의 기능을 알아보고 활용해 보도록 합시다. 같은 화면 안에 있는 스프라이트도 서로 신호를 주고받지 않으면 상대방의 상황을 알 수 없습니다. 다른 스프라이트와 연결해서 사용하려면 방송하기를 통해 신호를 보내고 방송을 받았을 때 블록을 통해 신호를 받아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. 이번 단원 배움 목표는 첫 번째로 방송하기 블럭을 이해할 수 있다. 두 번째로 방송하기 블럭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다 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15번째 강의 방송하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